아빠의 발 위에서. 황제펭귄 가족 이야기. 춥디 추운 남극의 겨울입니다. 갑자기 황제 펭귄들이 바다에서 뛰어 올라옵니다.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뛰어 올라옵니다. 물 밖은 영하 오십 도입니다. 매서운 얼음 세상이지요. 해마다 같은 날 같은 시간에 마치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황제 펭귄들은 바다에서 뛰어 올라옵니다. 그리고 얼음 위를 걷기 시작합니다. 펭귄들은 한 곳을 향해 걸어갑니다. 자신이 태어난 고향을 향해 걸어갑니다. 멀고 먼 거리를 짧은 다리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갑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쉬지 않고 걸어갑니다. 꼬박 이십 일을 걸어서 마침내 그리운 고향에 도착합니다. 몇천 몇만이나 되는 펭귄이 모였습니다. 자신이 태어난 이곳에서 아기를 낳기 위해 모였습니다. 수많은 펭귄 가운데 단 하나의 짝을 정합니다. 그리고 둘만의 사랑 노래를 부릅니다. 둘만의 사랑 춤을 춥니다. 저는 당신을 선택했어요. 저도 당신을 선택했어요. 끄덕끄덕 서로 인사합니다. 저는 훌륭한 엄마가 되겠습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훌륭한 아빠가 되겠습니다. 목숨을 걸고 아기를 지키겠습니다. 엄마는 알을 낳자마자 아빠에게 건넵니다. 조심조심 재빨리 건네줍니다. 얼음 위에 떨어뜨리기라도 하면 알은 눈 깜짝할 사이에 얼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아빠에게 알을 맡기고 엄마는 바다로 나갑니다.
아빠와 엄마는 기도하는 마음으로 노래하고 춤춥니다. 어떤 일이 있더라도 돌아올게요. 아무리 춥고 배고파도 견딜게요. 아빠는 발 위에 알을 올려놓고 배 이불을 살포시 덮어서 따뜻하게 품습니다. 매일매일 따뜻하게 품습니다. 얼음 위에 서서 아무것도 먹지 못한 채 계속 알을 품습니다. 눈보라 치는 날에는 서로 몸을 맞대고 알을 지킵니다. 모두 도와 알을 지킵니다. 수많은 아빠 펭귄들이 어깨 밀기 놀이를 하는 것 같습니다. 엄마가 바다에 나간 지 얼마나 지났을까요? 아빠는 사 개월이나 아무것도 먹지 못했습니다. 몸이 많이 야위었습니다. 아빠는 정신이 아득합니다. 그때 멀리서 엄마의 울음소리가 들립니다. 드디어 엄마가 돌아왔습니다. 엄마와 아빠는 태어날 아기에게 말을 건넵니다. 아빠란다. 빠빠빠. 엄마란다. 까까까. 그러자 알 속에서 아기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피오 피오, 피오 피오. 그리고 마침내 피오 피오 아기가 태어납니다. 아빠의 발 위에서 아기가 태어납니다. 엄마와 아빠는 기쁨의 춤을 춥니다. 긴 시간 무사히 알을 지켜낸 겁니다. 이제 아빠가 먹이를 구하러 바다로 갑니다. 아빠 펭귄의 행렬이 이어집니다. 과연 아빠 펭귄들은 바다에 다다를 수 있을까요? 그리고 무사히 돌아올 수 있을까요? 아무리 추워도 이겨낼 거예요. 아무리 배고파도 이겨낼 거예요. 반드시 이겨낼 거예요. 아기 펭귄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엄마의 발 위에서 아기는 처음으로 먹이를 받아 먹습니다. 엄마는 아기를 위해 뱃속 가득 먹이를 담아왔습니다. 아기는 엄마의 발 위에서 무럭무럭 자랍니다. 아기는 점점 자라 엄마의 발 위에서 뛰어내려옵니다. 아기 펭귄은 먹보입니다. 아빠와 엄마는 먹이를 구하러 몇 번이나 바다에 다녀옵니다. 어른들이 없을 땐 아이들이 빈 집을 지킵니다. 언니 오빠 펭귄들이 갓 태어난 아기들을 돌봅니다. 마치 펭귄 유치원에 온 것 같습니다. 마침내 바다에서 아빠가 돌아옵니다. 그리고 아기 펭귄을 부릅니다. 빠빠빠, 빠빠빠. 그러자 수많은 펭귄 가운데 피오 피오, 피오 피오 아기 펭귄이 구르듯 뛰어옵니다. 아무리 펭귄이 많아도 아빠와 엄마와 아기는 서로의 목소리를 알고 있습니다. 알 속에 있을 때부터 기억해 두었기 때문입니다. 남극의 얼음이 녹기 시작합니다. 아이들도 제법 자랐습니다. 몽실몽실했던 털이 빠지고 살짝 어른이 되었습니다. 드디어 아이들이 바다 헤엄을 시작합니다. 태어나서 처음으로 바다에 뛰어듭니다. 출발! 머지않아 아이들도 훌륭한 어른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아이를 낳고 키우러 이곳으로 돌아오겠죠. 아이들의 출발을 지켜보던 아빠, 엄마도 바다에 뛰어듭니다. 그리고 또 다음에 같은 날, 같은 시간, 바로 이곳에서. 황제 펭귄은 왜 이렇게 힘들게 새끼를 키우는 걸까요? 특히 아빠가 되는 건 무척 힘든 일입니다. 영하 오십 도의 얼음 위에서 사 개월이나 배고픔을 참습니다. 묵묵히 선 채로 그저 알만 품습니다.
그런 혹독함을 견디는 황제 펭귄은 늠름하고 아름답습니다. 아빠의 발 위에서.